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짠! 여기는 어떤 동네일까요? 자, 화살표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여기다가 뭘 설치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클릭을 했더니 풍선이 설치가 됐고요. 두 개, 세 개 설치하고 게이지가 아직 다 안 찼습니다. 네 개 설치했더니 풍선을 타고 물건이 하늘 위로 올라가네요. <laughs> 아, 이렇게 하니까 돈이 생기네. 바로 풍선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 자, 어, 요 퍼즐도 있고, 퍼즐도 한번 위로 뛰어볼까요? 잠깐만, 와, 이거 타고 하늘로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야하, 하늘나라로 가자. 하늘나라? 어, 자, 어쨌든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까? 아, 여기 올라가는 게이지가 보이네요. 오, 이백오십까지 올라가면 트로피를 한 개를 주나봐요. 근데 이게 풍선이, 풍선이 터진다. 시간이 지나니까. 어, 봐, 구, 팔, 칠, 육, 오 이런 식으로 지금 카운트가 시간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풍선이 터지네요. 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이백오십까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이백오십까지 올라왔더니 트로피를 하나 주네요. 이거 승리 트로피로 뭐 하는 거야? 뿅! 이렇게 해서 트로피가 하나 생겼고요. 보니까 여기 뽑기가 있구나. 트로피를 모아서 뽑기를 하고, 그리고 저쪽에도 다른 동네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월드로 가려면 또 트로피를 모아야 하네요. 좋았어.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트로피를 모아보고. 근데 근데 곰돌아, 너 뭐니? 이 곰돌이 굉장히 귀여운데? 곰돌이도 한번 띄워볼까? 곰돌이도 하늘 높이 올라가 보자. 와, 얘는 근데, 아, 이 물건마다 무게가 다 다르네요. 이 곰돌이는 너무 무거워서 지금 이 풍선으로 할 수가 없어. 그렇다면 업그레이드를 해줘야겠죠? 풍선 스피드, 풍선 파워를 올릴 수도 있고. 풍선 파워 한번 올려볼까요? 어, 여기 오리, rubber duck. Rubber duck 올라가자. 조금만 더. 이렇게 해서 러버 덕도 하늘 높이 띄워줍니다. 맛있는 핫도그도 하늘 위로 띄워주고요. <laughs> 하하, 이거 하늘 위로 날리는 재미가 있네요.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또 풍선을 살 수가 있다. 제가 지금 만 칠천 원이 있는데요. 만 원짜리 풍선 한번 사볼까요? 파란색 풍선. 파란색 풍선은 일 점 사 배짜리네요. 이렇게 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풍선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 다음에 더 좋은 풍선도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오백 미터 돌파! 빵빠라빵빵! 트로피 여섯 개를 모았는데 펫도 한번 뽑아볼게요. 어떤 펫들이 있을라나? 굉장히 단순한 모양이긴 한데 한 마리만 한번 뽑아보자. 자, 나와라 나와라. 아, <laughs> Dog. <laughs> 아니, 귀가 소세지처럼 생겼는데? 펫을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귀가 소세지 모양인, 네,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코드 입력을 하면은 또 펫을 준다고 해요. 헤븐이라고, 네, 코드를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짠! 뭐를 줬나? 엔젤 펫을 줬다고 하는데, 오이? <laughs> 이게 엔젤이야? <laughs> 엔젤이 좀 상태가 좀 별론데? 아, 요렇게 보니까 또 귀엽긴 하네. 어쨌든 천사 펫도 얻었어요. 자, 펫도 두 마리 있고 다시 또 열심히 노가다!
빵빠라빵빵빵. 업그레이드를 열심히 했더니 이제 요 곰돌이 정도는 아주 쉽게 띄울 수 있네요. 아우, 곰돌아 너 띄우고 싶었다. 우리 곰돌이랑 하늘을 날고 싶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로피도 스물여섯 개까지 모았어. 그러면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이빙 뾰. 자, 스페이스 월드인데요. 자, 스페이스 월드 오픈합니다. 짠! 스페이스 월드 나왔고요. 야, 저기 캔디 월드까지는 가보고 싶은데. 아, 여기 캔디 월드는 트로피가 무려 백 개나 필요한데, 그러면 다시 지금부터 또 노가다를 해야 되나? 아, 이 노가다 게임 진짜. 아이고 힘들어. 노가다 열심히 해서 또 트로피를 백삼십육 개까지 모았는데요. 와, 근데 이거 너무 힘들다. 일단 캔디 월드까지 한번 열어보고요. 짠! 오, 들어오자마자 아침이 됐어. <laughs> 자, 도너츠도 이렇게 띄워주고요. 그리고 지팡이 캔디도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오, 이렇게 지팡이 캔디도 띄워주고. 다음 월드는 토이 월드네요. 토이 월드, 야, 이백오십 개 트로피가 필요한데 이거 노가다가 너무 심해서 이거 살짝 저는 비추하는데요. 그래도 찍먹하기에는 괜찮은 게임 같으니까 살짝 오셔가지고 네, 찍먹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노가다가 너무 심해. 아, 너무 힘들어. 나 좀 쉴래. 자, 쉬러 갑니다.